왜 이렇게 됐어? 우리 꽁이 때문에. 아빠는 저거 왜 안 치웠어? 이리 와, 물 먹어. 물 먹어야지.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꽁, 여기 봐. 꽁. 나갈까? 꽁아. 꽁이야! 그만, 맴매. 이리 와. 꽁, 산책 가자. 꽁아, 나갈까? 꽁아, 와. 미숫가루 먹자. 올라왔어? 꽁이 엄마 몰래 저거 다 먹었지? 응? 입 좀 봐봐. 꽁이 입. 누가 미숫가루를 그렇게 다 먹으라고 그랬어? 기다려. 기다려. 미숫가루 생으로 먹었으니까 물 먹고 싶지? 기다려. 기다려. 자, 여기다가 얼음 넣어줄게. 기다려. 엄마 없을 때 미숫가루 다 먹었으니까 꽁이, 자, 먹어. 먹어봐. 꽁이 미숫가루 먹나 보자. 시원하게 먹어. 어디가? 빨리 와. 먹어.
꽁아, 미숫가루 먹자. 맛이 없어? 응, 그래도 먹어. 응. 설탕은 넣을 수가 없지. 올라와. 꽁이 어디 갔어? 올라와. 응. 올라와 그럼. 올라왔지? 미숫가루만 먹으니까 맛이 없어? 응? 그럼 엄마가 수박도 넣어줄게. 그럼 미숫가루 화채가 되는 거네? 응? 그럼 돼, 안 돼? 안 되지? 미안해, 엄마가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구만. 자, 먹어. 자, 이제 마지막 국물 좀 먹어. 자, 이제 그만. 자, 꽁아, 미숫가루 맛이 어땠어?